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9호선 급행 염창역 도보 7분 초역세권에 위치한 3룸 테라스 신축 현장입니다. 여기는 특히나 지금 모아타운이 확정돼 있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 가치로도 너무 좋고요. 목동에 그 유명한 학군들이 모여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자녀 키우시는 가정에서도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물은 총 1개 동 6개 층 12세대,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고요. 지금 보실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1개에 테라스까지 있는 타입입니다. 분양 평수는 29평형이고요. 구조가 테라스 있는 것 치고 굉장히 잘 빠졌어요. 바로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입니다. 전실이 살짝 길쭉하게 나와서 뭐 다른 용품 수납하기 너무 좋고요. 키 큰 장, 신발장 3개 장 들어가 있고 일괄소등 버튼, 그리고 자동문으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지금 벽면 타일이랑 바닥이랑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오히려 넓은 느낌을 주고 따뜻한 색감을 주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화이트톤 벽지, 한쪽은 베이지톤 타일, 바닥도 베이지톤 타일형 강마루로 맞춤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창문 밖에 테라스가 조그맣게 나 있는데요. 테라스가 방이랑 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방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은편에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이 디귿자형으로 굉장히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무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식탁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지금 주방 창도 굉장히 큰데 여기가 지금 나무가 보이는 아파트 단지 view가 보이기 때문에 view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각 싱크볼 3구 인덕션 옵션 들어가 있고요. 하나는 하이라이트로 이용할 수 있게 멀티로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제 방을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볼게요. 첫 번째 방이고요. 테라스랑 연결되어 있는 거실과 붙어있는 방입니다. 여기는 베란다도 마련되어 있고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좋아하시는 가족 구성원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 먼저 소개해드리면 여기는 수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워시타워 올리면 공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넣으실 수 있고 이쪽에 테라스 한번 나가볼까요? 자, 여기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지금 방이랑 거실에 걸쳐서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기가 탑층은 아닌데요. 탑 위에 층도 테라스 세대이기 때문에 위에 층 집안에서 내려다 보실 일이 전혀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쪽으로 나와 있는 공간은 조금 더 좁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두고 여기 잔디 깔고 이용을 하시면 너무 좋겠죠? 주변에 이제 간섭되는 보이는 그런 구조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인데 구조가 좀 특이한데요. 방에 있는 욕실이 아니라 거실에 욕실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가족 구성원이 많으면 정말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욕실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도 조적으로 지금 비스듬하게 호텔식 세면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핑크톤으로 굉장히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도 큰 타일로 좀 비싸고 고급스러운 걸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두 번째 욕실이고요. 여기는 이제 건식용으로 보통을 사용하실 것 같아요. 이제 볼일 보거나 간단하게 손 씻는 건 이쪽에서 하시고요. 반대쪽은 샤워하는 공간으로 나눠서 쓰시면 너무 좋겠죠. 만약에 제가 입주한다면 강아지 욕실로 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작은 방 사이즈입니다. 여기가 공간이 이렇게 딱 붙박이장 넣을 수 있는 안성맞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방을 옷방으로들 많이 사용을 하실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이고요. 지금 두 번째 방의 사이즈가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롯데캐슬 단지 view가 보이는 호실이기 때문에 나무 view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9호선 급행 염창역 도보 7분 완전 역세권에 위치한 재개발의 학군까지 좋은 엑기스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엑기스 치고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는 일반적인 큰 3룸, 작은 3룸, 테라스 3룸 여러 타입이 있기 때문에 빨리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